이름난 잔치, 음식, 술, 음악 이런 곳이 있는 곳은 저는 귀신이 많이 꼬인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수가 안 좋을 때 여기를 방문을 했다.
음,
근데 변명 없이 괜히 시름시름 아파. 그 음식에서 주당 맞은 것 같아.
음,
음식 끝에 기도, 기가 이제 싹 씌인 거지. 갑자기 등골이 오싹할 때가 있어.
네.
수호신이 알려주는 거야. 여긴 위험하다.
음, 음.
그러니까 그곳은 좀 피해가는 게 맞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해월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께서 애동제자이시다 보니까 우리 일반인이 볼 수 없는 귀신 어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럼요. 반드시 있어요.
음, 근데 의외로 귀신이 많이 모이는 장소나 많이 있는 곳 이런 거 알려주시면 그쪽은 피해 보려고요.
음. 음, 음. 음. 제가 이제 이렇게 보면 이름난 잔치, 음식, 술, 음악 이런 곳이 있는 곳은 저는 귀신이 많이 꼬인다고 생각을 해요. 상가 사람, 일반 사람들은 잔치집에는 괜찮겠지라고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이시고, 그거는 상가집만큼이나 잔치집에도 기가 많아요.
어, 음, 잔치집이면은 어, 어, 결혼식.
돌, 백일, 뭐 결혼식, 뭐 회가, 뭐 이런 데도 귀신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인이 그거네요.
멍, 그렇지.
술, 음식, 노래, 어, 요런 거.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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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쪽에도 많이 꼬여요. 이름난 잔치나 상가집이네.
음,
내가 수가 안 좋을 때 여기를 방문을 했다.
음,
근데 수가 안 좋을 때 여기 갔다 왔어. 근데 변명 없이 괜히 시름시름 아파. 그 음식에서 주당 맞은 것 같아.
음, 음,
어? 그러면 이 주당을 우습게 볼 게 아니고, 물론 아프니까 체인 것 같아서 아파서 갔어.
음, 음,
약을 먹어도 안 나. 병원 가도 병명이 없어. 그럼 저는 분명히 이건 주당이라고 봐요.
음.
음식 끝에 기가, 기가 이제 싹 씌인 거지.
선생님도 뭐 이렇게,
나는 해본 적은 없고 봤어. 결혼식장에서 나오는데 친구가 넘어졌어.
어,
근데 여기 이거 뭐지? 고관절? 이게 나갔어.
예.
그래서 걔는 지금도 고생해. 십 년이 됐는데도 고생해. 나는 그것도 주당이, 그 당시에는 아이고 네가 안 좋구나 오래, 난 이렇게만 생각을 했거든.
어,
근데 지금 내가 제자에서 있을 때 보니까 그건 주당인 것 같아. 분명히 좋은 잔치에도 난 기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수가 안 좋으신 분들은 웬만하면 그런 이름난 잔치나 상가집에는 웬만하면 봉투만 하시고 참여하지 않으시는 게 전 좋다고 봐요.
음,
근데 부득이하게 참여를 하셔야 된다 하면 옆에 좀 음식을 좀 놔두고 먹는다 먼저.
음,
전 그것도 괜찮다고 봐요.
음, 꿀팁.
그리고 두 번째는 병원이라고 봐요. 병원은 기가 많은 곳이에요.
음,
왜냐면은 병원을 가는 건 일단 내가 아파서 가는 거거든. 큰 병원이든 작은 병원이든 애든 어른이든 노인이든 아파서 가는 거야.
음, 음, 음,
그럼 안 좋은 기운들이 많다는 얘기야. 그럼 그 병원에서 사람도 죽을 수도 있고 다쳐서 오는 사람들도 있고.
음, 음,
그러면은 여기에 쇠약해져서 오는 사람인데 다 각자의 나름 나름 그런 곳에 기가 다 모이는 게 나는 병원이라고 생각을 해. 어, 그래서 나는 병원은 웬만하면 평소에 몸 관리를 좀 해서 웬만하면 병원에 가는 횟수를 줄여야 된다고 봐요.
음, 음,
저는.
음.
병원에도 많아요.
아, 근데 병원은 안 갈 수가 없는 곳이긴 해서
안 갈 수는 없지. 그러니까 평소에 관리를 잘해서 병원 가는 횟수는 좀 줄이는 게 맞다고 봐요.
결혼식은 안 가도 아픈 병원은 가야지.
가긴 가야지. 응.
뭐 어디 방법 없어요, 선생님?
내가 그랬잖아. 방법이 뭐가 있어. 평, 평소에 몸 관리 잘해야지 뭐. 어? 근데 이제 어떤 기에 주당을 맞았거나 어떤 기에 씌었는지 모르니까 수가 많이 나쁘니까 이제 다 씌이는 건 아니야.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서도 수가 많이 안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음.
뭐 삼재가 꼈거나 뭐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흔히 뭐 재수가 없으면 음,
해마다. 음, 그렇게 끼니까 그런 사람들은 좀 조심하고, 혹시 갔다 왔는데 어디가 좀 아프고 또 시름시름 아프고 약을 먹어도 약발이 안 듣고 할 때는 좀 우리 같은 사람들이 오면 국 같은 거 안 해도 되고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한 번들 오시면 깨끗하게 낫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laughs> 그리고 세 번째는 이건 꼭 어디 특정 장소가 아니라 우리가 뭐 길을 가거나 여행을 갔거나 했는데 갑자기 등골이 오싹?
음, 음,
그럴 때 없어요?
음, 있죠.
뒤에 누가 있는 것 같고 저기는 왠지 음산해.
네.
뭔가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뭐가 튀어나올 것 같아.
음, 거기는 반드시 기가 있는 거야.
음,
그러면 그곳은 웬만하면 피해가는 게 맞다고 봐요.
이거는 일반인 분들도 느껴봄직한, 어, 어,
그럼 그럼요. 나 예전에 신받기 전에 뭐 하다못해 이제 뭐 슈퍼를 가든 어디 잠깐 나갈 일에 나, 밤에 나가면 나갔다 뭐 들어온다든지 나갈 때 갑자기 등골이 오싹할 때가 있어.
어, 네.
그럼 나도 모르게 엄마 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으니까 나도 모르게 아버지를 찾게 된다니까.
음, 음, 음,
그러면서 후다닥 뛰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는 내 몸주에서 내 나 수호신이 알려주는 거야. 여긴 위험하다.
음, 음.
그러니까 그곳은 좀 피해가는 게 맞다.
어, 그러니까 요즘 이렇게 주차장 같은데 <laughs> 차 세우고 좀 불 꺼져 있으면은 저기서 뭐가 나올 것 같아.
응, 응. <laughs> 우리 그럼 맞아요.
그런 거, 그런 것도 맞죠, 선생님?
우리 대표님은 또 촉이 좀 남다른 데가 있잖아. 응, 그러다 보니까 그걸 좀 더 심하게 느끼는 거고.
음,
그러니까 반드시 이런 데는 좀 피해 가요. 좀 돌아가더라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감사합니다.